최근 중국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방역 정책에 많은 조정이 있었습니다. 전 세계 언론들의 관심이 높아지면서 순식간에 각종 뉴스가 많이 쏟아졌는데요. 저희 가족들과 한국 친구들도 큰 관심을 가지고 제가 중국에서 안전한지, 코로나 확진자가 되는 건 아닌지, 양성이 되면 제때 치료받을 수 있는지 걱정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코로나 방역 정책이 조정되고 첫 출근하는 날입니다. 촬영을 통해 가까이서 저의 직장 생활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전에는 사무실에 들어갈 때 코드를 스캔하고 72시간 이내에 받은 PCR 검사 음성을 증명해야 했지만 새로운 정책 이후로는 코드를 스캔하고 녹색 건강 QR코드만 확인합니다. 저는 코로나 발생 직후부터 지금까지 3년 동안 줄곧 중국에서 생활했는데요. 지금은 외출하고 사무실에 들어가거나 집에 도착하면 먼저 손소독제로 손을 닦고 소독 티슈로 핸드폰을 소독하는 습관이 생겼습니다. 오늘은 저희 부서 사무실에 저와 동료 총 2명뿐입니다. 저와 동료는 모두 마스크를 착용하고 업무를 봅니다. 저희 회사는 최근 그룹을 나눠 일부 직원은 회사에 출근해 일을 하고 일부 직원은 재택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이는 전체 감염으로 인한 업무 마비를 피하기 위해서입니다.
회사에서는 직원들 모두에게 방역 물자를 주었거든요.
마스크, 알코올 소독제, 코로나 검사 키트를 줬어요. 새로운 정책 발표 이후 중국 각 지역과 회사들은 보다 과학적이고 맞춤적인 방역 조치를 적극적으로 취하며 모두의 생명 안전과 신체 건강을 최대한 보호하고 있습니다. 점심시간이 됐네요. 최근 구내식당에서 도시락을 제공하고 있는데 사무실 동료가 도시락을 일괄 수령해 개별로 정해진 시간에 비대면 방식으로 도시락을 수령합니다. 도시락을 받은 후 자리로 돌아와 저와 동료는 일정한 거리를 두고 대화 없이 각자 식사를 합니다. 지금은 점심 휴식 시간인데 잠깐 쉬어야겠네요.
哎，高姐，你看微信群，好像咱部门有人阳了。
啊？我看看，我打电话问问，看看他怎么样。
啊，喂，哎，你还好吗？
喂，我没事儿，就是浑身没劲儿，腿有点疼，嗓子也有点疼。
发烧了吗？
嗯，有点低烧。
哎，你是怎么得的呢？
不知道，可能我去过一次菜市场，其实我都没怎么出门。
那你去医院了吗？
没，我症状不太严重，所以没去。而且国家有发布新冠病毒感染者居家治疗指南，按照那上面说的买药吃就行。
很多人说买不到药，你有药吗？
家附近药房有定期进货，比较难买那个退烧药，不过最近来货我买到了，其他药药房里基本都有，对症买药就行。
那家人呢？还有孩子，他们都没事吗？
和他们分房了，然后全家都戴着口罩，目前没事儿。
那你多休息。
你们也做好防护。
최근 주변에 많은 중국 친구들과 동료들이 코로나에 감염됐습니다. 현재 중국에 유행하는 코로나 바이러스는 오미크론 변이인데요. 바이러스 병원성이 확실히 약해졌지만 전염성은 훨씬 강해졌습니다. 저도 약을 준비해뒀는데요. 중국 친구들이 많이 챙겨줬어요.
코로나 방역 정책이 조정된 이후 첫날의 근무를 마쳤습니다. 사실 업무에는 변화가 없고 생활을 하는데도 변함이 없습니다. 변한 것은 사람들의 마음가짐인 것 같습니다. 전에는 줄곧 건강코드와 코로나 검사 결과 등의 전염병 검사 조치에 의존했지만 이제는 개인 책임입니다. 모두 개인 건강의 첫 번째 책임자가 되었습니다. 현재 중국의 새로운 코로나 방역 정책이 막 시행되면서 후속 조치도 새 정책 추진 상황에 따라 이뤄질 것입니다. 보다 구체적이고 과학적인 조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추운 겨울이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봄이 오길 기다려야겠습니다.